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미국의사의 록 이야기 신광섭입니다. Led Zeppelin, 이것을 기다리신 분들 많이 계시죠? 제가 말씀드리는 칠십 년대 밴드들 중 레드 제플린만큼이나 전 세계에서 관심을 가진 밴드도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오래전에 십이 년간만 활동하고 해산한 지가 사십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사람들의 관심은 더 많아지니까요. 제 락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들 중에는 레드 제플린이 활동하던 시대에는 태어나지 않으신 분들도 꽤 계시죠? 레드 제플린에 관해서는 얘기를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얘기거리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Led Zeppelin 수집품 중에서는 지금 보시는 이것, 이것은 지미 페이지의 모형이죠. 인형입니다. 참 잘 만들었어요. 지미 페이지가 더블 넥 기타를 들고 용 모양의 옷을 입고 있으며 이렇게 여유 있게 입에는 담배까지 물고 있죠. 그가 주로 사용하는 마셜 앰프와 그 스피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인형을 실물보다 더 미남으로 만들었군요. 멋지죠? 보여드리는 이것은 레드 제플린의 베이시스트 존 폴 존스의 친필 사인이로군요. 잘 보면 여기 보이시죠? 제가 직접 구한 것은 아니고 힘들게 수집가로부터 구했습니다. 지미 페이지와 로버트 플랜트가 직접 사인한 것은 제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사람들한테 사인을 안 해주는 것으로 유명하죠. 이베이 등에 나와 있는 것은 모두 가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리지널 드러머 존 반함의 아들 제이슨 반함이 사인한 드럼 헤드가 여기 있죠. 이건 그의 웹사이트에서 구입한 진짜입니다. 제가 미국에 왔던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이미 레드 제플린이라는 밴드가 해산된 지 오래된 후였어요. 그들의 투어를 제가 본 적이 없죠. 그렇지만 천구백구십오 년에 지미 페이지와 로버트 플랜트가 페이지 앤 플랜트라는 이름으로 투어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제 와이프와 함께 피츠버그에 가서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기념으로 사온 티셔츠가 있었어요. 바로 이것이죠. 한때 제가 입고 다닌 티셔츠였습니다. 지금은 아니죠. 저희 와이프가 이렇게 다 티셔츠들을 잘라서 퀼트 이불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레드 제플린의 앨범들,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복사판들은 미국 오면서 다 처분하고 왔죠. 지금 몇 개 가지고 있는 것들은 원판입니다. 여기에 라이센스도 하나 있어요. 후에 보여드릴게요. 엘피로 가지고 있지 않은 스튜디오 앨범은 제가 씨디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미 아래로 내려와. 옳지. Led Zeppelin 씨디들이 한 가지뿐만이 아니라 그동안 상당히 많이 나왔죠. 보여드리는 이것은 구십 년대 중반에 나온 것인데, 스튜디오 앨범들을 이렇게 모두 씨디로 만들어서 이 박스 안에 넣어 놓았습니다. 이 박스에 있는 씨디들 소리가 꽤 괜찮아요.
그 외에 또 제가 가지고 있는 Led Zeppelin 씨디들, 이 중에 불법 복사판도 있죠. 모두 설명드리겠습니다. 칠십 년대 초 제가 고교 시절에 모으기 시작했던 락 매거진, 주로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오는 서커스, 크림, 히트 퍼레이드 등등인데, 이렇게 보시면 제가 손에 이렇게 들고 있는 것은 Led Zeppelin 멤버들의 얼굴이 표지에 실린 것만 이렇게 여러 개입니다. 그런데 멤버들 중에는 이렇게 Jimmy Page, 로버트 플랜트 이 두 사람 말고는 표지에 실리지를 않죠. 그 중에는 로버트 플랜트와 지미 페이지가 함께한 포스터도 있습니다. 이것은 칠십오 년 사월 호로군요. 레드 제플린의 인기가 한창 절정에 있을 때죠. 그 당시에 나오기 시작했던 퀸, 에어로스미스 등등이 여기 실려 있고, 그 가운데로 보면 말이에요. 이렇게 포스터가 잡지 가운데에 있습니다. 로버트 플랜트와 Jimmy Page 두 명의 사진이 나와 있죠. 정말로 락의 전성시대로군요. 그 이외에도 이것도 제가 일부만 보여드리는 건데, 이 락 잡지에 보면은 당시에 레드 제플린에 관한 기사가 조금이라도 나와 있지 않는 거가 드물었습니다. Led Zeppelin 초기서부터 그들이 해산하고 그 이후까지도 락 잡지에 그들에 관한 뉴스가 늘 실리곤 했죠. 이것은 최근인데 Led Zeppelin 웹사이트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진첩이죠. 인터넷상으로는 보기 어려운 사진들이 이 사백 페이지나 하는 이 책에 들어있습니다. 그 뒤에는 지금 살아있는 멤버들 세 명의 인터뷰도 조금 들어있고요. 이 책 이외에도 말이죠. Jimmy Page 개인의 사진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가 어렸을 때부터 Yardbirds 시대, 그리고 레드 제플린은 물론이고 그 이후까지의 사진이 여기에 모두 들어있죠. 주로 사진이고 그가 쓴 것은 많지 않아요. 제목이 Jimmy Page by Jimmy Page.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더 후에 최근에 나온 것으로 Jimmy Page The Anthology라는 또 다른 사진책이 있죠. 이것은 그가 그동안에 수집한 기타 이야기와 그 앨범마다 공연마다 입었던 옷들, 그 이외 소장품까지 모두 여기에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사진뿐만이 아니라 그가 쓴 자기의 이야기도 들어있죠. 이게 끝이 아니고요. 제가 또 보여드릴 것은 이것입니다. 이것은 제목이 The Essential Led Zeppelin Magazine, No Quarter. 이것은 밴드 멤버들이나 그 밴드에 관계된 사람들이 만든 것은 아니고요. 팬들이 만든 것이죠. 구십 년대 중반인데 인터넷이 유행하지 않을 때죠. 요즘은 이런 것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 팬들이 만든 월간지입니다. 이것이 여기에 보면 팬들이 직접 경험한 공연 이야기들, 그리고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사진들, Led Zeppelin 공연에 대해서 불법으로 녹음한 것들을 앨범으로 만들어서 팔며 광고하는 그러한 Led Zeppelin 정보지이죠. Led Zeppelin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그 밴드에 관한 정보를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여기에 관한 것을 모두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극히 일부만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흥미 있을 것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기억으로 말이죠. 천구백칠십일 년인가 천구백칠십이 년인가 제가 아직 중고등학교 시절인데 한국에 월간 팝송이라는 팝송 전문지가 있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때 그 잡지의 가격이 아마 백 원이었을 거예요. 책방에 가면 늘 볼 수 있었죠. 어느 날 대학생이던 저희 형이 월간 팝송을 가지고 집에 왔는데 거기에 보니까 영국의 신인 밴드라면서 이름이 Led Zeppelin, 바로 이 사진이죠. 이것이 제가 처음 대한 Led Zeppelin입니다. 처음 보는 사진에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를 장발의 아저씨들이 옷도 대충 입고 나와 있는데 Jimmy Page는 얼굴에 수염이 덥수룩하고 별로 호감이 가지 않는 밴드였어요. 그리고 나서 저희 형이 Led Zeppelin 복사판을 시내에서 구해가지고 집에 왔는데 저도 함께 들어보았죠. Stairway to Heaven. 조용히 통기타로 시작하다가 소란스럽게 전개되는 긴 연주곡이 다른 밴드와는 좀 다르게 신선하게 느껴졌죠. 그때만 해도 전 이것이 그 당시에 수많은 밴드들처럼 한때만 반짝하고 곧 사라질 밴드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말이죠. 그로부터 오십여 년이 지난 지금 이날 이때까지도 저는 Led Zeppelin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군요. 지금도 Led Zeppelin 앨범들을 들어보면 오십 년 전에 그 감격이 그대로 전해지면서 그때 추억 속에 잠기곤 하죠. 제가 고교 시절 하드락 레코드를 수집하면서 작성해 놓았던 레코드 목록을 보면 Led Zeppelin의 앨범과 그에 얽힌 사연들이 빽빽하게 적혀 있습니다. 오십 년 전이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제 개인적인 Led Zeppelin 이야기입니다. 제가 늘 자주 말씀드리지만 저는 락 음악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객관적 사실만을 바탕으로 이야기하지 당사자들이나 밴드와 직접 관계된 사람들이 아닌 음악평론가, 디제이 아저씨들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는 것을 저는 삼가하며 배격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말씀드릴 것은 이 자료들과 지미 페이지의 인터뷰 모음, 그리고 멤버들의 인터뷰를 제가 수집한 것을 바탕으로 사실만을 말씀드립니다.
카더라 방송을 배격하는 거죠. No Quarter, 이 팬 매거진에 나와 있는 황당한 기사들은 제가 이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Led Zeppelin이라는 밴드는 기타리스트 지미 페이지가 만들어 놓은 것인데, 따라서 지미 페이지에 관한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영국의 런던 근교의 작은 마을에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에 태어난 지미 페이지는 그의 나이 열두 살에 가족들과 함께 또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미 페이지의 인생을 바꾸게 된 것이죠. 지미 페이지뿐만이 아니라요, 이 세상 락에 관한 역사를 바꿔놓게 된 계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지미 페이지 가족이 이사간 새 집에는 그 전 주인이 놓고 갔던 기타가 한 구석에 놓여 있었습니다. 지미는 그것을 가지고 놀며 쳐보고 기타에 흥미를 느끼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배울 교훈은 새 집, 새 터로 이사갈 때는 집터와 주위의 교육 환경이 중요하다. 바로 이거죠. 하여튼 그 집에 주인 없이 놓여있던 그 기타가 지미 페이지에게는 기타를 시작하는 동기가 된 겁니다. 그러다가 다음 해 지미가 열세 살이었을 때 지미에게 전기 기타를 사주었고, 지미는 처음에 기타 레슨을 몇 번 받긴 했지만 그 후에 그의 기타 솜씨는 모두 혼자서 습득한 거라네요. 기타를 독학한 것은 물론이고 후에 스튜디오 세션맨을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지미 페이지는 악보를 볼 줄 모른다고 했습니다. 스튜디오 세션맨으로 다른 사람들의 음악을 해줘야 했을 때는 악보 보는 공부를 했죠. 이렇게 혼자서 이 년 동안 기타를 치고 나서 티비쇼에도 한번 이렇게 출연할 수가 있었죠. 처음에는 자기 학교 친구들과 함께 밴드를 만들어서 음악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유명한 밴드들이 어렸을 적 모두 이렇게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 아직 학생 시절인데 그는 스튜디오 세션 뮤지션이 됩니다. 그 나이 또래 당시 기타 세션맨으로는 에릭 클랩턴과 Jeff Beck 등등이 있었죠. 지금 보시는 거는 지미 페이지가 기타를 들고 스튜디오를 출근하는 오래전의 영상이로군요. 이런 귀한 영상을 제가 유튜브에서 발견했습니다. 스튜디오 세션맨들 중에서 지미 페이지는 나이가 어리지만 솜씨가 특이해서 당시 스튜디오 음악의 수많은 녹음에 참가합니다. 그가 기타 연주를 했던 연주, 노래 등등이 수백 곡에 이르는데 대부분은 앨범에 지미 페이지의 이름은 나와 있지 않아서 그가 무엇을 연주했는지는 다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대표적인 것으로는 탐 존스의 노래도 참여했고 조 코커, 도노반 등등의 녹음에도 참여했으며 롤링스톤스와 더 후의 노래까지도 그의 기타 소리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공공칠, 제임스 본드, 골드핑거. 이 영화에서 테마 뮤직의 기타 연주와 찰리 베스트가 부른 골드핑거 노래의 기타 연주를 지미 페이지가 한 것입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십 대 혹은 이십 대 초반의 미소년 지미 페이지가 곧 유명한 락커가 돼서 세상을 흔들어 놓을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그때 영국의 야드버즈라는 블루스 밴드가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를 모았던 밴드죠. 이 밴드는 멤버 교체가 잦았었는데 한때 에릭 클랩턴이 이 밴드에서 기타를 맡고 있다가 에릭 클랩턴은 자기 밴드를 결성하기 위해서 야드버즈를 떠납니다. 곧 그는 크림이라는 밴드로 명성을 날리게 되죠. 에릭 클랩턴이 야드버즈를 떠나자 기타리스트가 당장 필요했었는데 야드버즈는 기타 세션맨 지미 페이지에게 기타리스트 자리를 제의했습니다. 이때 에릭 클랩턴은 어느 인터뷰에서 자기가 지미 페이지에게 일자리를 주기 위해서 야드버즈를 떠났다고 얘기했지만 그는 그냥 농담으로 한 말이었습니다. 그간 세션맨으로 스튜디오에서만 일하고 있던 지미 페이지는 어쩐지 야드버즈에 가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서 자기의 스튜디오 세션맨 친구 제프 백에게 그 자리를 양보합니다. 제프 백의 누나가 지미 페이지 학교에 다녔는데 학교에 기타를 잘 치는 사람이 있다고 알려지게 되고 그 소식을 자기 동생 제프 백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제프 백이 지미 페이지 집에 찾아가서 서로 알게 되었고 친하게 된 것이 인연이죠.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제프 백에 대한 추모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제프 백은 바로 몇 주 전에 병으로 갑자기 죽고 말았습니다. 칠십팔 세라는데 그는 그동안 미국에서 공연을 자주 하지 않아서 저는 딱 세 번만 보았는데 공연 때마다 밴드 구성을 다르게 하고 같은 곡이라도 늘 색다르게 신선하게 연주를 선보이죠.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야드버즈 출신들의 기타리스트와 퀸의 브라이언 메이를 접견한 일이 있었는데 그것을 유튜브에서 볼 수가 있군요. 퀸의 기타리스트 브라이언 메이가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 즉위 오십 주년을 기념으로 영국 황실의 버킹엄 팰리스의 지붕에 올라가서 God Save the Queen을 연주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의 이야기를 브라이언 메이가 시작으로 합니다.
Guitarist who you may recognize. Very pleased to meet you. I probably have an apology to make for making so much noise on your roof earlier.
Well, it was you on the roof.
It was me, yes.
Yes.
Evening, Rob. I'm Jimmy Page. It's an honour to meet you.
Are you also a,
I'm a guitarist as well, yes.
a guitarist?
Mm-hmm.
Yeah, fantastic, yes. Jimmy's a hero of mine. Led Zeppelin was a model.
Oh, that's nice.
Just Eric Clapton.
Nice to see you.
Jeff Beck.
You've been, you've been uh, playing quite a long time.
About, uh, God, yeah, forty years.
Is it really?
We're all, we're all, yeah, we're all a bit old, long in the tooth.
We're from Surrey.
Keep, keep people.
And we're all from Surrey. We're all
Really?
Within what, eight miles, six miles of
We all moved through the same band.
They went on to bigger and better things.
<laughs>
지금 보시는 것은 제프 백이 야드버즈와 함께 연주하는 영상인데 귀에 많이 익은 곡이죠. Still I'm Sad입니다. 이것이 후에 레인보우의 리치 블랙모어와 라니 제임스 디오가 헤비메탈로 바꾸어서 내놓았었죠. 야드버즈에서는 베이시스트가 밴드를 탈퇴해서 새로운 베이시스트를 구하고 있었는데 그 자리를 지미 페이지가 차지하게 됩니다. 지미 페이지가 밴드에서 기타리스트가 아닌 베이시스트로서 시작하게 된 것이죠. 야드버즈는 정식 베이시스트를 구하게 되고 대신 지미 페이지는 제프 백과 함께 야드버즈에서 두 번째 기타리스트로서 활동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제프 백은 자기 밴드를 만들기 위해서 야드버즈를 탈퇴하고 그 자리는 지미 페이지 혼자서 맡게 되죠. 지금 들으는 것이 Dazed and Confused. 후에 이것이 Led Zeppelin 앨범에도 등장하고, 그러나 이것이 야드버즈의 노래는 아니어서 소송에 한번 걸리는데 그 얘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죠. 천구백육십팔 년인데 야드버즈에서 지미 페이지 이외에 남아있던 밴드 멤버들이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지미 페이지만 야드버즈에 혼자 남아있다가 밴드를 새로 꾸며야 했는데 그가 평소에 친분이 있던 싱어 Terry Reid에게 새로운 밴드의 싱어 자리를 제안했습니다만 Terry Reid는 그가 이미 소속한 밴드가 따로 있었고 그 대신 자기의 친구 로버트 플랜트를 지미 페이지에게 소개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블랙 사바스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드릴 때 아지 오스본의 자서전 이야기를 하면서 아지와 베이시스트 기잘 버틀러가 로버트 플랜트를 만났을 때 이야기를 말씀드린 적이 있죠. 어느 날 기잘 버틀러는 우연히 자기의 오랜 친구 랍을 만났습니다. 그는 밴드 오브 조이라는 블루스 밴드에서 가수를 맡고 있었죠. 랍의 얘기로는 자기가 당시의 인기 밴드 야드버드에 들어오라는 초청을 받았었대요. 자기가 지미 페이지의 밴드에 들어갈 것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밴드의 이름은 아직 없었는데 후에 Led Zeppelin이 된 것이죠. 신인 가수 랍은 로버트 플랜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로버트 플랜트가 지미 페이지의 밴드에 들어오고
The Yardbirds do their last date, I think it's, I think it's the beginning of July. The, during August, I've managed to work, I, I find Robert Plant and I work with Robert Plant. I get into my house. Yeah, so I worked with him. There was just he and I, and I played him some, and um, he recommended a drummer um, that was um, John Bonham. And then um, I'd seen John Bonham play. I felt him play, actually. It was quite an experience. And he was, he was playing with a, a musician called Tim Rose, who wrote, um, he wrote um, Morning Dew. I think he might have written Hey Joe as well, that Jimi Hendrix did. So, so um, there were now sort of a possible three, and John Paul Jones heard I was getting a, a band together and called me up and said, I hear you're putting a band together. Would you consider me on bass? And I said, Okay, marvelous. Because I played, I'd played with him in the studios and various sessions. Um, Robert had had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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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hort time when he played with John Bonham, but John Bonham was off and, you know, playing around and starting to make a name for himself outside of Birmingham. And we just, we had this, uh, one rehearsal, uh, in a small rehearsal room, not as large as this room even, and, uh, we all knew instinctively from that point that we'd never felt anything like that before, because it was four musical equals with this sort of communion. And, uh,
네 명의 밴드 멤버가 구성되죠. 이때 야드버즈는 이미 해산을 했지만 스캔디나비아에서 아홉 번인가 공연을 해야만 했습니다. 따라서 지미 페이지와 나머지 세 명 신인 밴드 멤버들은 뉴 야드버즈라는 이름으로 야드버즈 공연을 계속하면서 새로운 밴드를 구성하게 되죠.
from that point, I got, I got everybody to come to my house and we started rehearsing and recording. And as I say, it's a very fast route because it's, um, Yardbirds break up in, in July, August rehearsals. We're actually, um, recording by the end of September, and we've done some dates in Scandinavia, which were a handful of dates, but it was good. I was very keen to be able to play the material live, and we had a set together, uh, you know, uh, uh, of other material as well as our own material, so that we could do that in front of an audience before we went into record, so we could, we could keep the thing really fresh, but any alterations we needed to make, we could do rather than waste lots of time in the studio. And so the, stu-, the, the first album was done in collectively thirty hours.
지미 페이지와 제프 백이 아직 야드버즈를 하던 시절에 영국의 또 다른 밴드 더 후의 드러머 키스 문과 더 후의 베이시스트 존 엔트슬 등등과 함께 자기네들이 밴드를 따로 만들 것을 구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키스 문과 존 엔트슬은 원래 있던 밴드 더 후에 불만을 느끼고 그 밴드를 뛰쳐나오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제프 백과 지미 페이지에게 우리끼리의 밴드를 따로 만들어 보자 이렇게 제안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의 밴드는 마치 독일 폭격 비행선 레드제플린처럼 화제를 모을 수 있는 큰 밴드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대죠. 그러니까 레드제플린이라는 이름은 키스 문과 존 엔트슬 그 둘의 의견입니다. 그렇지만 그 당시에 야드버즈와 더 후 두 밴드의 레코드 소속 계약이 다르고 특히 더 후의 기타리스트 피터 타운센트는 자기의 밴드 더 후가 깨지는 것에 몹시 화를 내서 그들끼리의 새로운 밴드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이 함께 녹음한 Beck's Bolero라는 instrumental 곡이 하나 있는데 이때는 베이시스트가 존 엔트위슬이 아니라 존 폴 존스이죠. 이 곡은 제프 백의 첫 번째 앨범에 실리게 됩니다. 이들이 새로운 밴드를 만들겠다는 꿈은 성사되지 않았지만 그 이름을 지미 페이지가 따오게 된 것이 레드 제플린입니다. 레드 제플린을 L E A D로 하면 읽는 사람에 따라서 레드 혹은 리드라고도 읽을 수 있게 돼서 이것을 당시의 매니저 피터 그랜트가 L E D로 하자고 제안한 것이죠. 피터 그랜트에 관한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는 야드버드 시대 때부터 지미 페이지를 도운 매니저였었는데 제프 벡 밴드도 그가 매니저하게 되죠. 피터 그랜트는 사업가로서 수완이 좋아서 레드 제플린이 레코드사로부터 받는 수입의 구십 퍼센트를 밴드에게 돌아가게 합니다. 당시로서는 상당히 획기적인 일이었습니다. 피터 그랜트가 한때 퀸의 매니저가 될 뻔하기도 하고 퀸을 도와주었던 이야기는 제가 퀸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릴 때 한 적이 있죠. 그걸 좀 참고하십시오. 사진에서 보시는 것은 피터 그랜트와 로버트 플랜트가 서로 상대방의 주머니를 챙겨주는 사진이로군요.
It was a name that Keith Moon had mentioned some time back, and I asked him, he was talking, you know, about wouldn't it be fun to have a band called Led Zeppelin, and, and uh, I, I asked him if we could use the name, because I was gonna be in this band of Led Zeppelin with Keith Moon, so was Jeff Beck. So, um, yeah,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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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hen we were playing in Scandinavia, we, we were out there as sort of new Yardbirds. It was a cloak of invisibility, really. And even on the first recordings, it said Yardbirds on the box, because I didn't want anybody to know what the name of the band was until we really officially unveiled it. And that basically the album was it.
오늘은 레드 제플린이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부터는 레드 제플린 이야기와 그들의 앨범에 대해서 계속하기로 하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